헤데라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저 오늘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삼백오십이 원의 강보합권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특징적인 게 탄력입니다. 탄력. 자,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많고요. 그 다음에 미국 정부에 작년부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만 된다면 정말 탄력적인 흐름이 나와줄 것이다. 자, 여기에 대한 탄력이란 얘가 일 차 급등이 나왔을 때 자, 무려 팔백 퍼센트나 올라갔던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나 도지코인, 뭐 시바이누 이런 밈코인이나 아니면 대장주들 있죠. 엑스알피나 이런 종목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종목이고요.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도 올라간다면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자, 그러나 이거를 왜 미국 정부가 오르락 내릴까? 자, 여기에 대한 찌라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찌라시에 대한 내용은 제가 정확하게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 바닥 구간, 지금 과매도 구간에 지금 도래했고요. 자, 과매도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자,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전 고점도 뚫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신들이 왜 이 종목을 크게 크게 이야기하는지 여부도 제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고, 중요한 거는 어떻게, 자, 전개될 것인지 여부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전에 아주 중요한 전달 사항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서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혜택을 드릴 테니까 자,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구독자분들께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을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겠고, 여기에서는 제가 코인이라든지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자, 백 퍼센트 현금 지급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 오백만 원까지 여러분들 돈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런 지원 서비스를 자, 손쉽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는 일 년 중에 할까 말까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우리가 삼백만 원, 자, 사백만 원, 이렇게 오백만 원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면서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라는 바람으로 자, 이렇게 엄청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자, 직통으로 자, 상단에 보이시죠? 숫자 이 번이 상단에도 써 있는데 자, 제가 직통으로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이 칠월 달에 전부 지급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팔월 달에도 숫자 이 번, 자, 오백만 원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상단에 보이시죠?
자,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이 제 직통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끽하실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자, 저한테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있죠. 문자로 숫자 이 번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자, 모두 칠월 달에도 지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팔월 이벤트 숫자 이 번 문자를 보내주셔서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모든 분들이 다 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헤데라 코인을 크게 보면은 이전 저점 있죠. 자, 이전 저점 구간이 원래 오십 원대 구간, 자, 요 구간에서 급등이 나왔을 때 있잖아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팔백 퍼센트예요. 자, 어마무시하죠. 자, 미국 정부에서는 헤데라를요, 사실상 자, 매입을 검토를 하고요. 자, 여기에서 전략 비축에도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자, 원래대로 하면 주도주만 이야기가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도 정부에서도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우호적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이 종목이 뭐 천 원, 일천 원 이상은 가고, 그 다음에 이천 원 간다, 아니면 삼천 원 간다. 자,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자, 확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확장성은 곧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제 띄고 있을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전에 있죠. 자, 이전에 올라갔을 때 여기에 대한 매수세, 자, 여기에 대한 매수세가, 자, 여기 보시다시피 매도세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백 퍼센트 넘는 흐름이 나와줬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매수세 속에서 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얘가 지금 거래량이 거의 없는데도 올라갔잖아요. 이게 물량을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했기 때문에 자, 올라갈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전 고점을 넘어가려는 이 움직임은요. 자, 분명히 엑스알피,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이 종목이 거의 최고점 있죠. 자, 최고점을 비트코인으로 돌파를 해냈고 엑스알피하고 다음에 자, 지금 여기 이더리움 있잖아요. 이더리움이 최고점까지 갖다 놨거든요. 자, 갖다 놨기 때문에 돌파가 유력시 되는데 이걸 또 따라가려고 하는 종목이 헤데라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자, 계속해서 외신들이 자, 다른 종목들도 언급을 하겠지만 헤데라도 꼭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엑스알피, 그 다음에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이 올라갈 때 따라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은 헤데라 코인이 나오겠지만 여기에 대한 탄력이 붙어버리면은요. 자, 그 종목들이 뭐 오 퍼센트 올라갈 때 얘는 이십 퍼센트씩, 아니면 십오 퍼센트씩, 자, 이런 식으로 배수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급등이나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 그래서 그러기 전에는 먼저 자, 최고점을 돌파를 해내야겠죠. 그래서 일월 십칠일 날 기록했던 오백구십일 원이 최고점인데, 자, 오백구십 원 요 구간 있죠. 자, 요 구간을 지금 돌파하려고 자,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정배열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금리 인하가 불발이 됐지만, 자, 구월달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요. 그리고 헤데라 코인도 시장 영향을 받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시장을 주도해 나가는 주도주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치, 그 다음에 호재에 대한 일정들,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여기에 관련해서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자, 꼭 한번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 꼭 들어와 주실 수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맥점 구간, 타점 구간을 정확하게 드리는지 여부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드려왔지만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수익에 대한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이 올라갔어요. 자, 오늘 구간이 육십 원 구간까지 올라갔고요. 정확히 여기 보시게 되면 육십 점 팔일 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최초에 유월 이십이일 날, 자, 유월 이십이일 날 정확하게 자, 문자로서 여러분께 저가 매수를 드려왔고요. 매수 매도노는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구독자 핵심 자, 코인이라고 해서 퍼치펭귄 십일 점 일 원에 제가 부분 매수를 드렸고요. 자, 손절가도 이렇게 나갑니다. 자, 목표 주가를 최초 자, 육십 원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슈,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유월 이십이일 열 시에 밤 열 시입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제가 여러분께 자, 이렇게 전송해 드렸습니다. 제가 최초 매수를 드렸던 이 분봉으로 봤을 때 삼십 분 봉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유월 이십이일 날 자, 열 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이 구간의 최저점은요, 자, 십 점 구칠 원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열 시 이후로 자, 계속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제가 매수 드렸던 가격까지 계속해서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드린 이유가 있었죠. 자, 여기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자, 이 종목 밑꼬리 중에서 이 밑꼬리가 나왔을 때 제가 분명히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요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찍히는 캔들과, 자, 캔들과 그 다음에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이 뜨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저점을 찍어서 자, 문자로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터치펭귄 두 번째 문자로도 제가 십사 점 오 원에 자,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에서 손절가, 자, 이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슈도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유월 이십팔일 아홉 시 오 분에 매수를 드렸어요. 자, 똑같이 여기에서도 제 문자, 자, 그죠? 제 개인 번호로 해서 문자로 나갔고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문자로 나갔을 때, 자, 아홉 시 오 분에 문자가 유월 이십팔일 날 나갔고요. 자, 이때 문자를 드렸을 때, 자, 십사 점 오 원에 매수를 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십사 점 이육 원까지 밀렸잖아요. 제가 매수가를 넉넉하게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나서 그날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전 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자, 오월 십사일 구간 정확하게 이십사 점 칠삼 원 있죠. 자, 이거 돌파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돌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돌파로 움직일 때, 자, 이 매수세가, 매수세가 정배열권에 올라갔을 때부터, 자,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더니, 자, 쭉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저항권 있죠? 저항권을, 자, 만약에 뚫지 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일정 구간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서 십사 일선 지지를 받고, 육십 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자, 이렇게 저항권을 뚫어주는 흐름에서 제가 목표 주가까지 이 종목 무조건, 자, 이 육십 원에서, 자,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자, 오늘, 자, 오늘 어떻게 나왔냐면, 자, 이렇게 육십 점 팔일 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자, 문자로 매수가 나가면 매도가 나간다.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터치펭귄은요, 제가 매수를 두 번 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도도 드렸습니다. 자, 육십 원 전량 매도 걸어주세요. 자, 목표 주가 육십 원, 단기 수익주 최소, 자, 사백사십 퍼센트, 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칠월 이십이일 날 열 시 삼십 분에, 밤 열 시 삼십 분이에요. 자, 이때 매수, 그 다음에 마지막 매도, 자, 이렇게 문자가 나갔거든요. 터치펭귄은 삼십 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요 구간 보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게 칠월 이십이일 날, 자, 열 시 삼십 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열 시 삼십 분에 문자를, 자, 오십팔 점 사오 원까지 올라갔을 때 문자를 드렸고요. 제가 문자를 보내니까 얘가 또 밀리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밀리는 흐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게 제가 매도를 왜 걸어달라고 하냐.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칠월 이십삼일 날 자, 세 시 삼십 분, 이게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자, 여기에서는요, 육십 점 팔일 원까지 찍어줬어요. 정확히 찍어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자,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자, 미리 매도를 걸어 드리라고, 매도를 걸어, 전략 매도를 걸어 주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것도 전략이죠. 왜냐면 우리가 매도를 걸고 자면 자, 나중에 가격이 찍히면은 매도가 당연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자, 칠월 이십삼일 날 자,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고점을 찍어주면서 자, 목표 주가 육십 원을 달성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한 달이 걸렸어요. 이 한 달이 사백 퍼센트 먹으려고 업비트에서 한 달이 걸렸다. 이것도 단기 수익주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목표 주가까지 가는 거는 목표 주가를 못 찍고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매수 문자도 드려왔고 그 다음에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 매수 매도를 다 드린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가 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과 자, 오백만 원 지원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엄청난 혜택을 꼭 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익을 저를 발판 삼아 자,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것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